어디에 설한다고요? 어? 아니 말하면 어떡해요.
지금 삐살하고 있어요.
B설이라고요? A설이에요.
어? B!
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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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. 아, 아 저분 진짜 눈치가 없으셔.
아, 지금 저쪽 팀 마이크 쓰는 사람이
네, 고자스님밖에 없어요.
그런, <laughs> 그렇네. 아, 마이크, 마이크 밸런스가 안 맞네. 오.
네, 그럼 사, 짝방에 하나랑.
오.
라스트 삼 번, 삼 창. 아니다, 짝방으로 와. 이거 사통, 사통, B에.
와, 질뻔. 스나는 표선님에 대한 마지막 예의 같은 거예요. 저 쏩니다 이런 거죠. 파이어.
아,
와.
아,
안녕하세요.
아, 살았다.
예, 아무도 반응 안 하고.
삼 번으로 들어간다. 이 번에 있어요.
어?
나이스.
와.
어?
어? 어?
삼 창, 삼 창, 삼 창.
A 했어요.
이거 엠포인데? 어?
어? 어? 망했다.
<laughs> 어?
이, 나, 나, 나 왜 권총 들고 있었지? 에?
아, 뭐야. 설대, 설대. 라스트 설대.
오! 오!
교수님 앞에 있어요.
와, 오케이.
와.
와, 동강이 뭐야?
와, 역시
와, 동강님 뭐야? 갑자기 느낌 오셨는데?
동강이 뭐야? 갑자기.
와!
와! 와, 더블 킬!
제가 못 이겨볼게요.
와!
못 이겨요, 못 이겨.
동강님 지금 삘, 삘 받은 거예요, 지금. 근데 원신님이 이쪽 팀으로 왔어요. 밸런스 안 맞을 것 같아. 어, 깜짝이야.
아, 맞는 것 같아요. 아, 맞는 거, 맞는 것 같아요.
네, 맞네요.
어, 예.
아, A 기둥 왼쪽 편. 맵에서 봤을 때.
아, 아!
와.
와.
와, 뭐야? 이걸, 이걸 바로 바로 죽인다고?
뚝배기.
이걸 바로 한 방에 죽인다고?
두 발 썼어요.
아, 도발이에요?
우와, 두 발이나 쏘셨어요. 와. 그래서 한 발 빗나가고 한 발 맞은 거죠. 어!
삼 창, 삼 창, 삼 창.
오 번, 오 번, 오 번. 만세 삼창.
아.
어, 큰일 났는데, 이러면?
아니, 몽키네 그냥 달려요, 달려, 달려요, 달려요.
와우!
아.
뭐, 뭐야?
와.
와.
에이케이?
몽키님 그걸로 갈까요?
안 돼요. 지금 그거 쓰면은 고저스님 화낼지도 몰라요.
뭐 어떤 거요?
지금, 지금, 안 돼.
지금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.
아, 이거요?
아니, 진짜 안 돼. 지금 마이크 혼자밖에 안 써가지고서 안 된단 말이에요.
방법이 그거밖에 없다니까요? 방법이 그거밖에 없어요.
써요, 써요.
안 돼. 그, 그거 쓰래요. 오케이. 위험해가지고서 기분이 되게 나쁠 수도 있어가지고.
짝방 조심.
아,
온다, 칠개.
칠 개래요. 오케이.
칠개 개피.
빵. 어, 안 맞았어요. 와, 피니스님 신의 가오가? 우와. <laughs>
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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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 뛰어요, 뛰어요.
에이, 에이, 나와요.
뛰지 말고 뛰어요.
빠요.
뛰지 마요.
어?
어,
아, 방어 실패.
야, 저때 슈퍼 선택인 걸 십 캐싱 하는 걸로. 저희 주력이, 주력이 A가 아니고 주력이.
야. 오케이.
모두 자기가 주력이에요. <laughs> 오 번에 한 명.
들어가요, 들어가.
아, 뭐야, 이거.
그쵸.
아, 여기 아무도 안 봐.
어, 이 번. 어. 오케이. 삼 창.
아, 심각.
이게 지금 새로 하시는 분들 많기 때문에요.
와.
와!
아.
오. 아.